세계 경제가 모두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순간에도 상대적으로 높은 경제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세계는 대한민국을 저력의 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고용 없는 성장은 3만 불 시대를 향해 가는 우리 사회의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기업의 99%를 차지하고 있고 근로자의 88%를 고용하고 있는 중소기업은 대한민국 국민의 68%가 가족입니다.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고 대한민국의 꿈을 앞당기기 위해 중소기업이 나섰습니다. 지난 2015년 범중소기업계는 청년 원플러스 채용운동을 약속했습니다. 청년 원플러스 운동을 확산시키기 위해 청년 채용을 다짐하고 다양한 홍보 활동도 전개했습니다. 우수한 중소기업들을 엄선하여 글로벌 중소벤처 청년 채용 박람회를 개최하고 중소기업과 청년 인재를 이어주는 가교 역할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년 희망펀드 기부운동과 경제활성화법 1000만 서명운동에 중소기업계가 자발적으로 참여함으로써 일자리 관련 문제를 사회적으로 이슈화시켰습니다. 범중소기업계가 힘을 모은 결과 지난 한 해 동안 무려 13만 개의 청년 일자리를 창출해냈습니다. 13만 3,455개의 청년 일자리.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아직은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중소기업에서 청년의 꿈을 펼치기엔 아직 채팅창 속 눈길은 차갑습니다. 중소기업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도 채팅창 속과 비슷합니다. 중소기업을 바라보는 막연한 고정관념, 이제 바꿔나가겠습니다. 근로환경 개선, 양질의 정보 제공을 통해 청년들이 찾고 싶어하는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의 글로벌화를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함으로써 일자리의 양을 더욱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소기업계가 대한민국 고용 창출의 희망 사다리 역할을 하고 창조경제와 사회적 자본 확산을 통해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정부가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서비스 산업의 성장 환경과 선진적인 노동시장 환경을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세계에서 7번째로 3050 클럽에 가입하고 청년 실업률은 세계에서 가장 낮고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일자리를 가진 행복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중소기업이 함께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바른 경제의 견인차, 중소기업의 더 큰 약속입니다.